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을 위해서 왜 이렇게 할애하고 계실까요? 너무나 긴 장을 통하여 아합 왕에 일어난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많은 장을 성경에서 할애해 놓은 것은 아합의 길로 가면 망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잘못된 결정을 했을 때는 금식하며 울며 회개하고 나아갈 때에 아합이라 할지라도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한 회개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 항상 그 뜻을 물어보는 여호사밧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미가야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주시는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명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 제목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